그대 마음 꽃처럼 아름다워. 외로에 피어도 아름답다. 그냥 남이 안 알아줘도 아름답다. 나는 나대로 피어난다. 내 마음의 향기를 품어낸다. 그래서 나는 아름답다. 나는 기쁘다. 나는 즐겁다. 그리고 나는 감사하다. 하늘을 향해, 푸른 창공을 향해 독수리처럼 활활활. 그래도 삶에는 의미가 있다. 가치와 존재와 의미와 동기를 부여하면서 아자 아자 아자. 성공은 꿈꾼 대로 된다. 생각한 대로 된다. 행동한 대로 된다. 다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포기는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배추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포기하지 마세요. 다만 천천히 가십시오. 거북이처럼. 아싸, 좋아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